안녕하세요. AliExpress 모델 기안팔사입니다. AliExpress 정말 좋아하는 앱인데요. 제가 이렇게 새롭게 모델로 활동하게 되어서 기쁩니다. 노래가
맞아. 지금 전 너무 좋아요.
노래가 진짜 제 집에 있었으면 하는 물건들도 좀 있었습니다. 그만큼 실제로 저한테 맞는 소품들이 많아서 좀 탐났던 것 같고, 이렇게 수박 먹고 좋아하는 노래 틀어놓고 하고 싶은 걸 하면은 진짜 휴가에 온 것 같지 않나요? 날씨야 아무리 더워봐라 내가 휴가 가지 쇼핑하냐? 뭔 소리?
아니, 정확히 반대로 해주셨어요.
네. 날씨야 아무리 더워봐라 내가 휴가 가나 쇼핑하지.
그.
AliExpress! 다가오는 여름, 그리고 여름이 아니더라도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즐기던 취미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취향을 찾고 즐길 수 있는 AliExpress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랄게요.